혼합 삼 등급 천사백 미터 서울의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서 구 번 프라임 크라운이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앞서 나옵니다만 칠 번 스마일링 프린스도 만만치 않습니다. 두 마리가 앞서 나오면서 안쪽 질러 들어오고 안쪽에 일 번 드리마일과 이 번 엔딩파이어, 삼 번 원더풀 로드까지 다섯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칠 번 스마일링 프린스가 선행을 잡았습니다. 바깥쪽 구 번 프라임 크라운이 이 위로 따라붙고 안쪽에 이 번 엔딩파이어와 일 번 드리마일, 바깥쪽에서는 팔 번 도끼 드래곤이 좁혀 나오고 있습니다. 중위권에는 삼 번 원더풀 로드와 사 번 라파예트, 육 번 더 선 파이터가 따라붙는 가운데 하위권 단독 하위로 뒤처져 있는 오 번 와일드삭스입니다. 선두부터 최하위까지 거리차 크지 않은 채로 칠 번 스마일링 프린스와 구 번 프라임 크라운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선 채로 삼 코너 빠져나오고 있습니다. 칠 번 스마일링 프린스와 씨씨원 기수 십오 주 만에 출전입니다. 칠 번 스마일링 프린스가 아직까지 단독 선두 안쪽에서 앞서 있고 바깥쪽에 팔 번 도끼 드래곤이 이때 구 번 프라임 크라운을 넘어서면서 이 위까지 진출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드리마일이 가장 안쪽 이, 삼 위권 도약해 나오면서 세 마리의 삼 파전 안쪽 일 번 드리마일과 해리카 심기수 칠 번 스마일링 프린스를 넘어서면서 안쪽 선두로 올라서고 있습니다. 팔 번 도끼 드래곤과 우인철 기수가 이때 일 번 드리마일과 맞붙기 시작하면서 칠 번 스마일링 프린스는 삼, 사 위까지 밀려나고 오 번 와일드삭스가 뒷심을 발휘하면서 종반 삼 위까지 이때 이 위까지 선두까지 노려내고 있습니다. 오 번 와일드삭스와 김정준 기수의 역전, 그 뒤 팔 번 일 번 오 번 와일드삭스가 이번 경주 탄력적인 뒷심으로 역전에 성공합니다. 이번 경주 가장 관심권에서 멀어져 있었던 일곱 살의 수말 오 번 와일드삭스가 직선주로 다른 말들을 모두 앞지르면서 짜릿한 역전승을 거둡니다. 그 뒤 팔 번 도끼 드래곤과 일 번 드리마일까지 세 마리가 앞섰고 삼 번 원더풀 로드가